후쿠오카시 미술관 입구에서 출발합니다. 후쿠오카 타워로 가려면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해요. 버스 정보 확인하세요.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이동해 줄게요. 후쿠오카시 미술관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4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풀버전을 통해 확인하세요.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일본 버스는 뒷문으로 타서 앞문으로 하차합니다. 차량 탑승 시 주황색 박스에 나와 있는 번호표를 뽑거나 카드 리더기에 IC카드를 찍으면 돼요. 저는 탑승할 때 번호표를 뽑았어요. 사진 참고하세요. IC카드를 찍고 탑승하신 분들은 내릴 때 2번에 카드를 찍고 하차하면 돼요. 전 번호표를 뽑았으니 1번에 돈을 투입하면 되는데요. 하차 시 위 모니터에 적힌 자신의 번호를 확인 후 아래에 적힌 요금을 현금 투입구에 넣으면 됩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많아서 정류장 이름이 한국어로 적혀 있어요. 하차 시 한국과 똑같이 벨을 누르고 내립니다. 일본의 버스는 정차한 후 자리에서 일어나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현금 투입구에 적정 금액을 넣어주고 하차하면 됩니다. 후쿠오카 타워에 가기 위해 좌측으로 이동할게요. 여기 이 건물로 들어가면 돼요. 건너편 문까지 쭉 직진해주세요. 우측으로 이동해주세요. 여기 이 건물이 후쿠오카 타워입니다. 전체 높이 234m인 후쿠오카 랜드마크 타워. 시사이드 모모치 해변 중앙에 위치하며 1988년 후쿠오카시 제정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설립되었다고 해요. 후쿠오카 타워 내부로 들어갈게요. 1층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것은 기념품샵과 매표소. 1층에는 짐 보관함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기념품샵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먹을거리와 후쿠오카 인기 특산품을 판매하고 있어요. 먹는 것 외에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한번 들러보세요. 타워 1층에서 바로 타워 입장권을 구매할게요. 후쿠오카 타워 입장 요금은 800엔. 올라가기 전 유의해야 할 사항으로는 첫 번째, 전망대에서는 취식이 불가하며 두 번째, 전망대 내부에는 화장실이 없으니 미리 볼일을 보고 가는 것을 권장합니다. 티켓 발급 완료! 티켓을 구매했으니 이제 입장할게요.
타워로 가기 위해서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해야 해요. 엘리베이터 탑승 전 검표 후 탑승합니다. 이제 안내원의 안내에 따라 이동할게요. 올라가는 동안 현재 높이가 몇 미터인지 모니터에 나옵니다. 안내원이 후쿠오카 타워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데 일본어라 알아듣지 못했어요. 엘리베이터는 빠르게 꼭대기를 향해 올라갑니다. 타워 전체 길이는 234m이고 전망실의 높이는 123m. 약 1분 정도 지나니 타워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한국어 팜플렛이 있어 참고하며 둘러보기 좋아요. 후쿠오카 타워에 관한 자세한 내용이 적혀 있으니 꼭 참고하는 걸 추천. 전망대에 도착하자마자 후쿠오카 도심의 전경이 보이는데요. 한쪽에는 모모치 해변이 보이고 한쪽에서는 후쿠오카의 도심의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모치 해변은 더 예뻤어요. 주차장에 있는 자동차들, 마치 장난감 모형 같지 않나요? 후쿠오카 타워는 야경 스팟이라 불리는데 낮에 와도 참 아름답더라고요. 스카이워크 VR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리고 스탬프를 찍는 종이도 있는데 6개의 스탬프를 다 찍으면 2층에 레스토랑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3층 구경이 끝났으면 한층 내려갈게요. 한층 내려오니 카페와 레스토랑이 자리하고 있고 또 한층 더 내려가면 스카이플레이 116이 자리하고 있어요. 이곳에는 하트 자물쇠, 포토존, 메달 자판기 등이 있는데요. 커플 여행을 왔다면 정말 로맨틱한 데이트 코스가 아닐까 싶네요. 출구 쪽에는 기념품 뽑기 기계도 있습니다. 마그넷, 인형, 볼펜, 키링 등 다양하게 있어요. 저희는 이 중에서 후쿠오카 타워 자석을 하나 구매했어요. 돈 5,000원이 아깝지 않은 퀄리티의 키링. 휘리릭 둘러봤으니 이제 1층으로 내려갈게요. 안내원의 안내에 따라 출구로 나갈게요. 바로 시사이드 모모치 해변 공원으로 이동합니다. 후쿠오카 타워에서 시사이드 모모치 해변 공원까지 도보 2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풀버전을 통해 확인하세요. 시사이드 모모치 해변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시사이드 모모치 해변공원은 후쿠오카 타워 바로 부근에 위치한 인공해변공원입니다. 후쿠오카 타워를 구경 후 모모치 해변과 마리존을 함께 보면 좋은데요. 이곳은 마리존이라 불리는 복합형 상업시설로 이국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카페나 음식점 등이 입점해 있어요. 저는 곧 저녁을 먹어야 해서 블루실에서 아이스크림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비싸지만 사진 남기기에는 최고. 중앙에는 예식장으로 사용되는 교회 건물이 있는데요. 출입이 불가하고 외관만 구경이 가능해요. 이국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이곳이 바로 관광객들의 포토스팟입니다. 저도 교회를 배경으로 한 컷, 바다를 배경으로 한 컷 남겨줬습니다. 여름에는 이곳 해변에서 각종 레저 스포츠를 즐긴다고 하네요. 또 관광지 치고는 매우 한산한 편이어서 가볍게 산책하기도 좋아요. 해변 앞 가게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여유를 즐겨보세요. 이제 키와미야 함바그 하카타점으로 이동할게요. 키와미야 함바그 하카타점으로 가려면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해요. 버스 정보 확인하세요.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이동해줄게요. 후쿠오카 타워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 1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풀버전을 통해 확인하세요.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버스 탑승해줄게요. 하차 시 위 모니터에 있는 금액을 확인 후 하차합니다. 버스가 정차한 후 자리에서 일어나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두세요. 현금 투입구에 적정 금액을 투입해주세요. 하카타역 건너편에 하차했습니다. 키와미야 함바그 하카타점까지 도보로 이동할게요. 버스 정류장에서 키와미야 함바그 하카타점까지 도보 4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풀버전을 통해 확인하세요. 키와미야 함바그 하카타점에 도착했어요. 이곳은 하카타 버스 터미널 1층에 위치한 함바그 맛집입니다. 키와미야 함바그는 후쿠오카를 방문하는 한국인이라면 놓치지 않고 꼭 들리는 맛집인데 그만큼 인기가 많아 1시간 이상 웨이팅은 예상하고 방문해야 합니다. 웨이팅이 싫으신 분들은 꼭 오픈런을 하는 것을 추천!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면 한 명씩 메뉴판을 미리 나눠주는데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 주문이 간편해요. 저는 숯불 함바그 L사이즈, 키와미야의 달콤 소스, 선택 메뉴는 치킨 남반, 그리고 추가로 키와미야의 소고기 요리를 주문했습니다. 1시간 하고 조금 더 지나고 자리를 안내받았어요. 자리가 막혀있어 혼자 와서 식도락을 즐기기도 좋은 이곳. 앞에 보면 함바그를 먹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적혀 있어요. 자리 바로 뒤편에는 함바그를 빚는 모습을 직관할 수 있는데요. 맛있게 익혀지는 함바그를 보니 눈도 즐겁고 침도 고이고 얼른 먹고 싶더라고요.
기다리는 동안 미리 주문해서 그런지 들어온 지 5분 만에 함버거가 나왔어요. 조금씩 떼어서 작은 돌판에 구워 먹으면 되는데 돌판이 빨리 식기 때문에 안 구워진다 싶으면 직원분께 교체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부드럽고 고소한 게 마치 소불고기 같은 느낌. 근데 달달하기보다는 짭짤한 맛이 더 강했어요. 저는 완전 바싹 익히는 것보다 약간 덜 익혀서 먹는 게 훨씬 맛있었습니다. 널찍하게 구워 먹어도 맛있어요. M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기가 작다고 해서 L 사이즈를 주문했는데 약간의 느끼함이 있어서 L 사이즈는 무리였어요. 적당히 먹고 마지막에 소프트 아이스크림으로 입가심 싹 해주면 됩니다. 지글지글 석쇠에 구워지는 게 색도 맛깔스럽고 군침이 싹 도네요. 마요네즈 소스에 듬뿍 입혀진 가라아게는 무난무난한 편. 마지막으로 소고기 요리도 나왔는데 역시 시그니처 메뉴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으니 이제 계산하고 집으로 돌아갈게요. N호텔로 이동합니다. 하카타 버스터미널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하카타역 광장에서 출발할게요. 하카타역 광장에서 N호텔로 가는 방법은 길찾기 1편을 참고해주세요. 호텔 도착! 후쿠오카 3일차 일정 끝!